오늘은 여러분들께 멀티 사이트를 만드는 방법을 강의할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호스팅에 꼼수로 여러 웹사이트를 세팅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처럼 본 강의도 FTP를 다룰 줄 알아야지만 멀티사이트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저희 채널에서 여기 FTP 검색하셔서 제일 첫 번째 나오는 FTP 및 Atom Editor 설치하기 강의를 먼저 들어주시고 본 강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멀티사이트를 세팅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구글에 워드프레스 멀티사이트라고 검색을 하면 두 번째쯤에 wordpress.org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에 Create a Network라고 되어 있는 그 제목의 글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뭐 영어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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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지만 우리가 딱 보이는 뭐 스텝 0 이러면서 이렇게 뭔가 나오는 게 있죠. 이걸 그대로 따라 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걸 따라 해볼 건데 우리 좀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저랑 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 여기를 준비해 놓으시고 FTP를 접속해서 자신의 웹사이트를 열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세팅할 웹사이트죠. 그쪽으로 이렇게, 이게 아니죠. <laughs> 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FTP를 접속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FTP 접속을 하셨죠? 그러면 이렇게 www 보이시는 분들은 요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WP admin이라고 시작하는 요 상태로 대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왼편이 우리 컴퓨터에 있는 폴더들이죠. 저는 바탕화면에서 백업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 안에다가 파일을 백업을 할 건데, 하나는 여기 htaccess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요거를 이렇게 들어가서 넣어주시고, 또 하나는 아래쪽에 보시면 wp-config라는 파일이 있어요. 요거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서 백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아까 열어놨던 워드프레스 웹사이트 있죠? 그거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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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하나씩 읽어보시면 되고, 어떻게 이제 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 요거 우리 이제 제가 직접 저랑 같이 한번 따라 할 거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스텝 2에 보시면은 Allow Multisite라는 이 제목과 함께 아래쪽에 코드가 하나가 있어요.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에디터, 이제 저처럼 Atom Editor를 설치하신 분들은 Atom Editor를 키면 되는데, Atom Editor가 없으신 분들은 메모장으로 수정을 해도 무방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Atom Editor가 있으니까 Atom Editor를 열어서 이 파일을 수정을 할 겁니다. 네, 이제 Atom이 열렸죠. 이제 Atom에서 파일을 클릭해서 Add Project 폴더를 클릭을 하고, 여기서 백업 폴더를 선택을 해서 저는 바탕화면에 백업이죠. 이걸 선택을 해서 불러오기를 해서 폴더 자체를 불러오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기 전에 우리 파일을 하나만 더 백업을 해 놓을게요. 여기 지금 이렇게 우리가 백업을 해놨잖아요. 그죠? 다시 우리 FTP 접속할 수 있는 FileZilla를 열어서 여기에 create directory 해서 원본이라고 제가 해놓겠습니다. 원본 해서 아예 두 개를 백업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원본으로 들어가서 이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 우리가 원본은 그냥 원래 상태의 파일들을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복원하기 위한 어떤 저장본이고, 이 두 개는 우리가 실제로 수정을 해서 다시 이쪽에다가 업로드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놓은 다음에 이제 다시 아톰을 들어와서 wp config라는 파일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config 파일 하단에 보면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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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있고 여기 보이죠? 여기 이렇게 써 That's your stop editing, happy 퍼블리싱 뭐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 거를 이 위에다 넣던 간에 아니면 이 아래다 넣던 간에 우리가 아까 봤던 요거 있죠. 요 define 되어 있는 blah blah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집어넣는 겁니다. 아이고, 집어넣는 거예요. 요 위에다 넣어도 상관없고 요 아래다 넣어도 상관없어요. 아무데나 넣으면 됩니다. 뭐 저는 요 아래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저장을 해주는 거예요. 저장을 하셨죠? 그러면 다시 FTP를 열어서 그대로 복사를 해서 우리가 수정한 건 이거고 원본은 수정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수정한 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거 진짜로 너 업로드 할 거야? 라고 나오는데 저는 allow 해서 계속 요거 두 개를 선택하면 지금부터 이 세션 안에 업로드 할 때는 이제 이런 걸 안 물어보거든요. 저는 덮어쓰기를 해서 override 돼 있죠. 아마 덮어씌우기라고 여러분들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면 덮어씌우기를 해서 OK를 누르고 덮어씌우면 일단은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우리 사이트 관리자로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우리 도구 부분에 네트워크 설치라는 탭이 아마 생성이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경고, 네트워크 기능을 활성화하기 전에 플러그인들을 비활성화해 주세요 라는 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네트워크 설치를 했으면 뭐 설치된 플러그인이 없으니까 이런 메시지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저처럼 미리 작업된 사이트에서 이렇게 작업을 할 경우에는 이런 메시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플러그인 전부를 비활성화 해줍니다. 체크하고 비활성화 적용 해주시면 전체 플러그인이 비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도구에 사이트 설치, 네트워크 설치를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서버 주소가 뭐고 기본 베이스가 요거고 제목, 네트워크 제목은 뭘로 할 거고, 그리고 네트워크 관리자 이메일은 뭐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맞으면 설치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거를 어디에 넣으세요 하고 blah blah 나오죠. 그럼 이거를 이렇게 그대로 복사를 해서 다시 아톰을 여시고 아톰에 우리 원본 말고 우리 아까 수정했던 거 있죠. 수정했던 거에서 그대로 내려와서 우리 여기 이렇게 여기 돼 있는 부분이죠. 요 아래에다가 이거를 그대로 붙여 넣어줍니다. 아까 우리 넣었던 거 있죠. WP Allow Multisite라고 되어 있던 거 아래에다가 이거를 그대로 붙여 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 웹사이트로 돌아와서 이 웹사이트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있죠? Rewrite 되어 있는 부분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다시 아톰으로 가시고 아톰에 이번에는 아까 우리 다운받아 놓은 htaccess라고 되어 있는 이 파일을 클릭을 해서 여기를 지금 이렇게 그 모듈 if module 이렇게 되어 있고 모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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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여기에 그대로 해서 아이고, 제가 복사를 해버렸네요. 네, 복사를 해서 요거를 그대로 덮어쓰기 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쵸? 요만큼 다 지워버리고, 원래 이렇게 지워버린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고 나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든 것들을 이제 업로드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다시 아이고, 우리 아톰을 열어서 아톰에 원본 말고 백업해 놓은 파일들 있죠? 요거를 드래그해서 붙여넣기 해서 올리고 wp config 파일도 드래그해서 붙여넣기 해서 올려버리면 됩니다. 네, 우리가 정상적으로 다 업로드가 됐으면 워드프레스 사이트로 딱 들어가 보면 여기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한번 딱 하는 순간 이렇게 로그인이 풀리고 우리 원래 계정 정보와 함께 로그인을 해보면 멀티 사이트가 세팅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바뀌었죠, 아까랑. 내 사이트 이렇게 나오고 네트워크 관리자, 그 다음 WPTEAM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트가 두 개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 사이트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다시 네트워크 관리자를 가서 여기서 사이트를 새로운 걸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사이트를 한번 제가 추가를 해볼게요. 사이트 눌러서 사이트 추가 누르고 우리가 사이트 URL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저는 뭐 블로그라는 사이트 제목과 함께 블로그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자 메일은 제 이메일을 넣어서 사이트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이트가 추가됨. 그러면 이렇게 해서 대시보드 방문 또는 사이트 편집 이렇게 나오는데 대시보드 방문을 하면 이 사이트로 가는 거고 지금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건 제가 카페24에 이 subdomain을 만들어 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subdomain까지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아, 이거 제가 <laughs> subdomain을 연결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subdomain 연결을 하려면 또 퍼스트 클래스 이상이 돼야지만 이거를 쓸 수가 있네요. 아, 굉장히 <laughs> 참, 네, 아쉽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subdomain으로는 우리가 이걸 세팅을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 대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subdomain으로 할 수 있으면 이제 우리가 만약에 subdomain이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면 우리 도메인 설정하는 곳에서 뭐 예를 들면 나의 서비스 관리 이런 데 subdomain 하는 게 있겠죠. 그럼 도메인 연결 관리 뭐 이런 데다가 제가 블로그라는 웹사이트를 만들 거니까 여기도 똑같이 뭐 블로그 점 제 도메인 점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놔야 돼요. 그렇죠? 여기 만들어 놓고 아까 한 것처럼 여기서 사이트를 추가를 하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도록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 이렇게 안 될 경우에는 우리 다시 FTP 아까 그 아톰 열어서 수정하는 파일 요거 있죠. Subdomain install 되어 있는 true라고 되어 있는 거를 false라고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바꾸고 다시 업로드를 해주면 됩니다.
아톰을 열어서 이거를 이렇게 업로드를 하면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거 새로 고침했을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아까는 그 앞에 blah blah .wp.co.kr이었는데 지금은 뒤쪽에 우리 이전에 꼼수로 워드프레스 사이트 만들었던 거 강의 보신 분들은 좀 쉽게 이해가 가시겠지만 그때와 비슷하게 뒤쪽에 뭔가 붙는 걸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블로그라고 제가 만들고 블로그 이메일은 뭐 제 이메일 아무거나 넣고 여기 사이트 추가를 딱 하면 지금 안 된다고 하네요. 블로그는 할 수 없다고 하네요. 예약되는 게 많아서. 그럼 my WordPress blog, 너무 기니까 my blog라고 합시다. <laughs> 네. My blog로 해서 이렇게 만들면 만들어진 게 보입니다. 그래서 대시보드 방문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네, 이렇게 들어와줘야 되는데 지금 뭔가 <laughs> redirection을 하고 있네요. 자, 왜 자꾸 안 될까요? 네. 그 이유는 우리가 아까 파일을 수정할 때 이렇게 우리 그 htaccess랑 wp-config를 수정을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안에 있는 게 아까 이 파일 자체가 뜻하는 거는 이렇게 우리가 URL을 치고 땅 들어온 순간 뭔가를 여기서 변경을 해주는 거예요. 어디 위치로 갈지를 얘가 이 여기에 써 있는 거를 통해서 딱딱딱딱 위치를 정해주는데 이 위치를 정해주는 방법이 subdomain으로 했을 때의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 우리 바꾼 하위 디렉토리로 세팅하는 형태로 변경을 할 건데, 이렇게 하려면 다시 네트워크 관리자로 들어오시고 여기에 설정에 네트워크 설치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요거 있죠? 이걸 그대로 다시 복사를 해서 이 안쪽에 우리 그 if 모듈 안쪽에 이걸 지워버리고 이 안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저장을 한 다음에 FTP를 통해서 다시 이거를, 여기 아니죠. FTP를 통해서 이거를 업데이트하면 이제는 아마 정상적으로 보일 겁니다. 그러면 다시 my blog였죠. My blog 그러면 정상적으로 보이죠? 그리고 아까 admin이 자꾸 redirect 됐었는데 admin 들어가면 또 들어와집니다. 그러면 뭐 비밀번호는 똑같으니까 네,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멀티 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어렵진 않죠. 지금부터는 이제 계속 하나씩 추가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설치를 했으니까 멀티사이트의 장점과 단점을 대략 좀 알면 좋잖아요. 그쵸? 장점과 <laughs> 단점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워드프레스의 첫 번째 장점은 모든 파일과 폴더를 한 곳에서 뭐 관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사이트를 아무리 여러 개를 만들더라도 WP admin, WP include 요거 두 개랑 요 안쪽에 있는 거 WP content 여기까지도 전부 다 같이 공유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개로 이렇게 뭐 여러 사이트를 만들어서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건 아주 큰 장점이 되겠죠. 근데 반대로 한 곳에서 다 관리하기 때문에 사이트 하나가 털리면 다 털립니다. 이건 또 반대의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멀티사이트를 이용해서 뭐 언어별로 뭐 사이트를 구성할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뭐 충분히 괜찮은 사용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멀티사이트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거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 털리면 다 털리는 단점이 있고, 또 테마 플러그인을 한 곳에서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멀티사이트 용도로 나온 플러그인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것들이 멀티사이트도 지원을 하겠지만 지원을 못한다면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서 또 그게 또 단점이 될 수 있고, 버그 자체도 일반 사이트에서 발생하는 버그와 멀티사이트에서 발생하는 버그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개발자가 없다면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의 사이트를 여러 개를 만약에 구성해야 된다면 그냥 서로 다른 사이트로 구성하는 게 저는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멀티사이트를 구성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